백사십오 쪽 grammar check. 자, 어, 자, 단어부터 볼까요? 어, 이건 Prague, Prague 도시죠. 고유명사. 레이스는 경주, 경기 있죠, 경기. Truth는 사실, 진실, truth. Entirely 그럼 전체의, 전체, 전체의. 예. Continue 계속하다. Forward는 앞으로죠. 앞으로. Forward 앞으로. <clears throat> Renovate, renovate 혁신하다, 혁신하다. 좋게 고치는 것을 혁신하다라고 하죠. Concert, favorite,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렌즈죠. 말 그대로 렌즈. 우리가 콘택트 렌즈 이런 거. Universe는 우주입니다. 우주. Provide 주다, 제공하다. Available 이용 가능한, available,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한 이런 거죠. 단어가 어려운 거는 별로 없죠. Identical twin, identical 하면 twin이 twin <clears throat> S 빠지고 twin이 쌍둥이잖아요. 쌍둥이. Identical twin 그러면 일란성, 일란성 쌍둥이. 그래서 완전 똑같은 거 있죠. 생긴 게. 그럼 identical은 identify 비슷하지? 생긴 게. 그럼 identify는 확인하다, 동일시하다. 그 identification, identification 그러면 우리가 신분증 할 때 아이디 card라고 그러죠. 신분증. 아이디 card라는 말 혹시 들어봤을 수 있는데 학생증이 identification card, 아이디 card. 확인하다, 확인하다, 동일시하다, 같다라고 증명을 시켜주는 거. 어, 신분증에 있는 사람과 내가 같다, 같은 사람이다. 이런 거죠. Personality, 성격이죠. Personality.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한 표현인데 couldn't be more different. 그래서 couldn't be 더 다를 수 없다. 더 다를 수 없다. 이런 거죠. 더 이상 다를 수 없다. 아주 다르답니다. 더 이상 어떻게 더 달라? 그럼 너무너무 다르다 이런 의미죠. Curious, curious, 호기심 강한, 호기심이 많은. Mosquito, mosquito, 모기입니다. 모기. Butterfly는 나비죠. Chase는 쫓다죠. 쫓다. 쫓아가다. Be lost 또는 get lost는 길을 잃다. 길을 잃다. Opposite 반대편입니다. 반대, 반대의. Opposite, opposite 반대의, opposite 반대의. Serious는 심각한이고요. Hazelnut은 그냥 색깔 이름입니다. 그 좀 고동색 있죠. 나무색보다 좀 더 짙은 색. Hardly 아주 중요한 단어죠. Hardly 거의 뭐뭐 않다. 거의 뭐뭐 않다. 부정입니다. Hardly not입니다. Not. Impossible 불가능한. Unless는 if not이죠. 만약 뭐뭐 않다면 unless if not 만약 뭐뭐 않다면. 자, 그러면 이제 해석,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Prague is a city. 프라그는 이다, 도시이다. 주어 동사 다 나왔습니다. I want to visit. 내가 방문하기를 원하는. 자, 그러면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가 있으면 어느 한쪽 앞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지? 접속사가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역할을 하죠. 왜냐하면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뒤에 있는 명사, 뒷문장의 명사를 합해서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생략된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 이렇게 구분한다 그랬는데 생략될 수 있는 거는 다 아, 생략될 수 있는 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어디에 생략되어 있겠는가?
그러면 자, 이 문장에서는 목적어가 필요 없지. 주어 동사 보어 끝. 자, 이 뒷문장에 보면 I want to visit에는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왜? visit. 어디를 방문하는가? visit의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visit의 목적어와 접속사가 합해져서 관계대명사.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이다. I hope, 나는 바랍니다. He will win the race. 그가 경주에서 우승할 거를 바란다. He's entering. 그가 enter 들어가는, 즉 참여하는. 어, 주어 동사가 요 짧은 문장에 세 쌍이 있습니다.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그렇죠. 여기에서 있어야 되죠. 왜? enter의 목적어가 없다. enter의 목적어는 race입니다. race를 참여하는 거죠. 오케이. 자, 이 문장에서는 he will win the race. 그래서 우승할 거다. 그건 나는 바란다. 그가 우승할 거라고 바란다. 우승하기를 바란다. 그가 참여하는 레이스에서. 그래서 the race는 win의 목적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에는 목적어가 필요 없고 이미 있으니까 이 문장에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었다. 그러면 주어 동사 주어 동사니까 여기에는 뭐가 생략됐을까? 그렇죠. 뭐냐면 여기서부터 he will win the race he's entering, 이게 hope의 목적어죠. 뭐를 바래? 이 내, 이거를 바라죠. 이 내용을. 그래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그렇죠. hope의 목적어. 자, 명사절. 명사절이죠. 왜? 여기서 이까지 형광펜 칠한 것은 hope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어, 명사죠. 명사. 명사의 역할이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명사의 역할을 하고 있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도 생략이 가능하다. There's no one, 아무도 없다죠. He can tell the truth. 그가 진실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To 타동사와 타동사와 전치사는 목적어를 갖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명사가 온다 그랬죠. 그래서 to 다음에 명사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전치사 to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다. 사람이니까 who 해도 되고 whom 해도 되고. 이건 당연히 race니까 which겠죠. which나 that. All you have to do is to believe in yourself. All you have to do 주어 동사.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또 주어와 동사가 되는 거죠. 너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은 is to believe in yourself. 스스로를 믿는 것이다.
자, 그럼 주어 동사 있고 전체 주어 동사. 그렇죠. 여기에 여기에 그렇지. do의 목적이 없습니다. 뭘 하는지 all 해야 하는 모든 것, 모든 것을 한단 말이에요. 모든 것을 할 것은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은 스스로를 믿는 것이다. 그러면 얘는 한번 보면 to 부정사, 얘도 to 부정사, 얘도 to 부정사죠. to 부정사의 용법까지 얘기를 한다면 얘는 want의 목적어죠. 방문하는 것을 원한다. 명사적 용법. 자, have to do 마찬가지입니다. 해야 할 하기를 어, 야는 야도 have의 목적어죠. 명사적 용법. 얘는 그렇죠. 보어 자리죠. 비동사 다음 보어 자리 명사적 용법. The doctor he went to see told him to stay home. 의사죠. 의사가 told him 그에게 말했죠. Stay home. 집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목적어 목적 보어입니다. 이렇게 말하다에서 오형식이 될 수 있는 거는 tell입니다. tell. 여기에 say 오면 안 돼요. say는 이렇게 오형식으로 못 쓰입니다. tell만 쓰여요. 그가 집에 머물러 있으라. 머물러 있으라 라고 말했죠. 그리고 여기도 주어 동사가 있죠. 그렇지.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렇지. see의 목적어 없다. 그가 어, 보러 간 의사가 말했죠. 그가 집에 머물러 있으라라고. Some people believe anything they read입니다. read. 어, they read. read가 낫겠네. 그죠? newspaper. 자, 주어 동사 나왔고요. 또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read, read의 목적어, 신문에서 읽는 것, 어떤 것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 which. 이거는 사람이니까 who. It's the only building I've ever seen that is made entirely of glass. 그것은 이다 유일한 빌딩입니다. 내가 여태껏 보았던 유일한 빌딩입니다. 그렇죠. seen의 목적어가 빠졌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얘가 seen의 목적어가 아닙니다. 전체 유리, 유리로 전체가 만들어진, 그렇죠. 목적어가 안 되겠죠. 또 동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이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러면 이 that의 선행사는 뭘까? 어, 그렇죠. 빌딩이죠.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지, 그지? 선행사가 하나 오고 이렇게 관계 대명사 절이 두 개가 더 됩니다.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절이고요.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 절이죠. 둘 다 선행사가 빌딩입니다. 내가 이때껏 보아왔던 빌딩이고요. 전체가 유리로 만들어진 빌딩입니다. 빌딩이니까 당연히 that이 와야 되죠.
<clears throat> 어법상 알맞은 것은 어법이라 하더라도 항상 읽고 해석합니다. 말 되는 걸 찾아야 돼요. Happen 일어난다. I will continue to move forward. 나는 어, 계속해서 앞으로 움직일 것이다. 그렇죠. 무엇이 일어나든지 간에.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발생하더라도 나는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것이다. The old house she lives needs to be renovated. Lives, needs 동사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있을 수 없죠. 괄호 쳐야 된다. 그죠? 명사 다음에 that which. 그런데 이 뒷문장을 보니까 she lives 뒷문장에, 그죠? 항상 관계대명사부터 해야 됩니다. 주격, 소유격, 목적격인데 주어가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는 안 될 테고 소유격이 올 수 있는 자리도 안 되고 목적어는 필요 없죠. 그녀가 사는 거잖아. 끝났어요. 즉 여기는 관계대명사 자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which가 올 수 없죠. In which. 오케이? 그리고 in which가 오면 이 which는 뭐라 하라 그랬지? 그렇죠. Old house. 그 오래된 집, in the old house. 그 오래된 집에 그녀가 삽니다. 근데 그 오래된 집은 needs 필요합니다. Be renovated. 어, 개선. 여기서, 여기서는 혁신하는 것보다는 개선, 개선이 낫겠죠. 수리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이겠죠. 어, 집이 좋으니까 수동태 be renovated 된 거고요. The concert began with my favorite song. Made me happy. 콘서트는 시작했습니다. 내 가장 좋아하는 노래로 시작했죠. 근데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했다. 목적보어. 자, 관계대명사 자리죠. 주격 관계대명사. 대시 관계대명사로 쓰일 때 앞에 콤마가 오면 안 되죠. 그러니까 which다. Both art and science are lenses through which that we see the universe. 자, 미술, 예술과 과학 둘 다는 렌즈이다. 그래서 그리고 어, 그것들을 통해서, 즉 렌즈를 통해서 우리는 우주를 본다.
그럼 뭐가 와야 되겠어요? That 아니다, 그자? 왜? 관계대명사로 쓰일 때는 that 앞에 전치사가 못 온다 그랬죠? That이 관계대명사로 쓰이면 앞에 콤마 또는 전치사가 못 옵니다. Robert is an old friend from high school. Knows a lot about cars. 야는 관계대명사 자리가 금방 봐도 맞죠? 동사가 나왔으니까. 로버트는 오래된 친구이다. 고등학교 때부터. 자, 그럼 선행사가 school이면 which일 테고 friend면 who겠죠. 많이 아는, 차에 대해서 많이 아는 학교가, 학교가 차에 대해서 많이 알 수는 없잖아요. friend죠. friend 선행사는. 그래서 who가 답이다. He told us, 그는 우리에게 말했죠. To be kind, 친절하라고. To whomever we meet. 우리가 whomever, 그치. 누구든지, 우리가 만나는 누구든지, 든지 해야 되겠죠. Ever 붙으면 뭐뭐든지 또는 뭐뭐라도 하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만나는 누구에게라도 친절해야 한다. 뭐 이런 말도 되죠. 근데 여기서 라도, 라도라는 의미는 우리말과 뉘앙스가 조금 차이 있습니다. 어, 비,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런 의미예요. 라도 붙을 때는. 자, 옆에 백사십사 페이지에 있죠. Whoever는 누구든지 누가 뭐뭇을 하더라도, 누구든지면 anyone who로 바꿀 수 있고 누가 뭐뭐라도 no matter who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그럼 여기서 라도, 우리가 만나는 누구에게라도 친절하라. 그럼 anyone who죠. anyone whom 해도 되고 anyone who 해도 되고. However difficult the test is, just try your best. 얼마나 어렵더라도, 그렇죠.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해야 되겠죠. However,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그 테스트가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try your best, 최선을 다해라. 그럼 no matter how 하면 되겠죠. 뭐뭐라도. 비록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어려울지언정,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no matter how. I will provide whatever is needed for your project. 나는 줄 것이다. Whatever is needed. 필요로 되어지는 무엇이라도, 그죠? Whatever, 무엇이라도 주겠다.
너의 프로젝트를 위해서는. 그러니까 뭐뭐라도니까 anything what, 아, anything that 해야 되죠. Sorry, what 아니다. 그죠? Anything that입니다. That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니까 what은 올 수가 없죠. Anything what은 안 되죠. 동사가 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가 되고 선행사가 있으니까 that 해야 되는 거죠. Anything that. She feels pain in her back. 등에, back은 여성 등입니다. 뒤가 아니고요. 등에 고통을 느낍니다. Whenever she exercises hard. 그녀가 열심히 운동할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할 때는 언제든지, 그러면 at any time 하면 되겠죠. 그녀가 열심히 운동하는 어떤 at any time, 언제든지 운동할 때마다 등에 고통을 느낀다. You can sit, 앉아도 돼. Wherever you want. 네가 원하는 어디에든지, 어디든지 앉을 수 있다. 왜냐하면 every seat is available. 모든 자리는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어디든지, 응? 어디든지 at any 장소니까 place. At any place 장소죠. 자, 그렇게 된다라는 것만 기억을 합시다. 자, 어법상 틀린 것은 My two little daughters, Jessie, Sophie are identical twins. 나의 두 어린 딸들은 무엇이다? 일란성 쌍둥이다. 제시, 소피. Their personality, 그들의 성격은 however, 하지만 그들의 성격은 couldn't be more different. 더 다를 수 없다. 더 다를 수 없다. 매우 다르다. 더 이상 다를 수가 없는 거야. 가장 다른 거야. Never 부정어구가 문장 제일 앞에 와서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뀐 거죠. I have never seen a more curious child. 이런 얘기입니다. 나는 더 호기심 많은 아이를 본 적이 없다. 이 말이죠. 더 more 왔으니까 than. 누구보다? 제시보다. 제시보다 더 호기심 많은 아이를 본 적이 없다. 그럼 제시가 내가 봤던 가장 호기심 많은 아이다. She always tries to catch whatever she sees flying, even butterflies and mosquitoes. 그녀는 항상 try to catch, 잡으려고 애쓰죠. 무엇이든지 그녀가 보는 날아다니는 날아다니는 것을 어, 그녀가 어떤 것이 날아다니는 것을 본 무엇이든지 잡으려고 애쓴다. 심지어 음, Butterfly 뭐고? 나비 그리고 mosquito, 모기조차도 날아다니는 것은, 그녀가 본 날아다니는 것은 무엇이든지 잡으려고 했습니다. 자, 야가 음? 그래요. 무엇이든지 괜찮죠? My husband and I have to chase after her. 남편과 나는 have to must 그녀 뒤를 쫓아다녀야만 했다. Whenever we go outside. 우리가 go outside 밖에 갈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밖에 갈 때마다 따라다녀야 한다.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 하기 위해서 라고 하, 뭐 하기 위해서? She won't will not get lost. 그녀가 길을 잃지 않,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녀를 따라다녀야 한다. Quite the opposite is Sophie. 너무 반대. 주 아닙니다. 반대는 소피이다. 소피는 반대이다. 강조돼서 주어 동사가 자리가 바뀐 거죠. 강조하고 싶은 부사구나 부정어구가 문장 제일 앞에 나오면, 부정어구나 부사구가 문장 제일 앞에 나오면 주어 동사 자리 바뀐다. 소피는 완전 반대다. Opposite, 반대편이다. A serious child, 심각한 아이다. With hazelnut eye, 그리고 calm voice, 어, 헤즐넛 눈동자와 조용한 목소리를 가진 아주 진지한 아이다. She is a good listener. 그녀는 잘 들어주는 아이고요. 하지만 hardly talk herself. 이 틀렸네요. 그죠? 왜? 주어가 she잖아. 그러니까 is. 그럼 talk 써야 되겠죠. 스스로는 hardly talk. 거의 말을 하지 않아요. 잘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스스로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아요. It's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불가능해. 그것이 뭘까? 그렇죠. To know whatever, uh, whether she's happy or sad unless you ask her directly. 요게 진주어죠. 아는 것은 불가능하다. 뭘 알아요? Whether A or B. 그녀가 행복한지, sad, 슬픈지를 아는 것은 불가능하다. 만약 너가 그녀에게 직접적으로 질문하지 않으면, if not, 직접적으로 직, 질문하지 않으면, My two girls are very different, but they are both lovely children. 내 두 딸들은 매우 다르지만 그들은 둘 다 사랑스러운 아이들이다.
Husband and I whenever 어디에 가든지 간에 at any 그녀 어, 우리가 나갈 때마다, 어디 아니네요. Wherever가 아니네. Whenever 나갈 때마다 쫓아다녀야 된다. At any time.